안녕하세요. 달리자 TV입니다. 10월 국내 출시 일정을 앞두고 있는 메르세데스-벤츠의 전기차 EQC 국내 인증 주행거리가 약 309km로 나왔다고 합니다. 벤츠 자체 테스트에서 1회 충전 후 주행거리는 440에서 470km였고 WLPT의 인증거리는 417km였다고 합니다. 벤츠 EQC는 급속 충전기를 이용 시 배터리 완충까지 약 35분 정도가 소요되고 벤츠 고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MBUX와 최신 자율주행 레벨3 수준의 주행보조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벤츠 EQC 최고 속도는 에너지 효율 등을 고려해 180km로 제한되었고 견인 수용력은 1,800kg, 수용 가능한 탑재 중량은 515kg이라고 합니다. EQC는 모두 4개 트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국내에서는 2개의 트림이 먼저 판매되어 가격은 기본 트림이 약 1억 원, 상위 트림이 1억 1천만 원 정도로 예상된다고 합니다.